아주 눈동자도 맑고 참 이제 40일밖에 안 됐는데 비교적 아주 제구로서 괜찮은 겁니다. 채색을 띈 그런 재구 스타일 나오는 개입니다. 아주 꼬리 자세도 반듯하고 모질도 중장모 아주 확실한 중장모를 갖췄고, 예, 꼬리 자세 반듯하고 두상 아주 그 표현도 아주 좋아요. 눈망울이 똘방지고 그래도 갖출 거 갖춘 아주 재구두상. 머리도 좋고 아주 표현이 똘방져요. 주시력도 좋고 좋은 점을 많이 갖추. 옷을 잘 입었어요. 제구래도 아주 콤비로 잘 입었어. 양쪽 발, 양쪽 눈 위에 황색 점, 덩어리는 검은수로만 아주 중장모를 갖춘 이중모로 표현도 밝고 꼬리 자세 좋고 여러 가지로 아주 갖췄습니다. 눈망울도 아주 똘방지고 40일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할 짓 다 합니다. 재봉아, 재봉아, 이거 봐요. 어린 게 아주 부르니까 딱 쳐다보고 여기 있다.
요 재봉이는 우리 협회 그 전무님께서 한 마리 협회에다 기증하신 겁니다. 그래서 아주 그 예쁘게 잘생긴 이런 재구 스타일을 하나 선물하셔가지고, 예, 재구 좋아하는 회원들께 분양하려고 이거 지금 내놨습니다. 근데 비교적 혈통도 좋고 아주 본 당사자도 갖출 거 다 갖춘 그런 좋은 재구 스타일의 강아지입니다.